에이, 안 돼, 안 돼. 우쭈 잘한다. 우짜. 우쭈. 저 엄마 봐봐. 조심 조심. 그래, 기저귀 가져올게. 어? 침. 어이구 잘한다. 어이구 잘한다. 어이구 잘한다. 자, 너가 토순이랑 해. 네, 불어줘. 후후. 아. 자, 이제 과일도 먹어. 밥 다 먹었으면 과일도 먹어. 자, 더 가. 또 꼴꼴꼴꼴 해주세요.
이거 좋다, 이거.
대단하네. 어떡해!
너무 많이 했어?
이걸 먼저 끓이고.
아, 맞아, 맞아. 나중에 넣는 건데. 아. 마음이 급했어. <laughs> 나 이렇게 끓인 거 아는데. 나.